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암 중 1위로 발병률이 굉장히 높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도 굉장히 높은 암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닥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유방암은 여성에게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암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2030 여성들의 유방암 환자 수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방암이 무엇인지, 유방 초음파는 어떤 경우에 진행되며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은 어떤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하얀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제동에 있는 중앙내과의원 심하얀입니다. 유방 영상의학을 전공한 영상학과 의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 유방암인데요. 유방암은 왜 생기고 유전적인 요인이 큰 건지 좀 궁금합니다.
유방암의 발생 기전이라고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유방암의 위험 인자로 알려진 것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유방암 위험 인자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브라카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는 유방암과 난소암 발병 확률이 50%까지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성 유방암은 전체 유방암의 10% 미만이고 나머지 90% 이상의 유방암은 산발적인 여러 가지 위험 인자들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위험인자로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노출이 있습니다. 폐경 후에 여성 호르몬 치료나 경구 피임약 복용 등이 위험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빠른 초경이나 늦은 폐경, 임신, 출산, 수유력이 없는 경우에도 에스트로겐 노출도가 높아지고 비만의 경우에는 지방세포가 에스트로겐을 분비하기 때문에 이 또한 유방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유방암을 진단하기 위해서 또 예방하기 위해서 유방 초음파 검사 이런 것들을 받잖아요. 이게 어떤 검사인가요?
유방은 초음파로 굉장히 정밀한 검사가 가능한 장기입니다. 유방 초음파를 통해서 유방 안에 있는 혹들을 찾게 되고 혹의 모양이나 크기, 혈류의 유무, 단단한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이게 괜찮은 양성 혹인지 조직 검사를 해야 하는 혹인지 아니면 암이 의심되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유방 초음파 검사 언제 필요한가요?
유방에 만져지는 덩어리가 있다거나 유두에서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오는 등의 유방암 위험 신호가 있으면 그때는 반드시 유방 초음파를 하셔야 합니다. 유방 검진을 하실 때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유방 초음파를 권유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우리나라 여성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치밀 유방이시기 때문인데요. 유방은 모유를 만드는 유선 조직과 지방이 섞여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동양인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선 조직이 빽빽하게 차 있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경우를 치밀 유방이라고 부릅니다.
유방에 혹이 생기게 되면 보통 유방 촬영 검사에서 하얗게 보이게 되는데 정상 유선 조직들도 워낙에 하얗게 보이기 때문에 치밀 유방의 경우에는 안개가 많이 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혹이 생기게 돼도 유선 조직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밀 유방인 경우에는 유방암 조기 발견을 위해서 유방 초음파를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유방 초음파 검사 시기와 간격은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검진 목적의 유방 초음파의 경우에는 30대 이상의 여성분들부터는 1년에 한 번 정도씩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유방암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권고 연령대가 조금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방암 가족력이 있으신 경우에는 20대에도 유방 초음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이전 유방 초음파에서 혹이 있었던 경우라면 혹의 위험도에 따라서 추적 관찰 간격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요. 3개월 간격으로 짧게 추적을 권하기도 하고 6개월이나 1년 이런 식으로 길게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 간격은 초음파를 보신 유방 전문의의 권고에 따르시면 되겠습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 결과에서 발견을 할 수 있는 이상 소견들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이상소견은 유방혹입니다. 그래서 추적 관찰하면서 봐도 되는 괜찮은 양성 혹들이 발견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조직 검사를 해봐야 하는 혹들이나 암이 강력히 의심되는 혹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초기 유방암이나 유방암 전 단계 병변들이 유방 조직이 약간 틀어져 보이는 구조 왜곡이라든지 미묘한 실질 변화 등으로 보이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러한 병변들은 발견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기에 잘 발견하려면 유방 초음파 경험이 많은 유방 전문의 진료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기에 유방암을 발견하면 완치율이 높은지도 궁금합니다.
상피 내암, 우리가 영기라고도 많이 부르는 초기암의 경우에는 생존율이 99% 가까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방암 1기의 경우에는 96%, 2기의 경우에는 91% 정도의 생존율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기에 발견할수록 수술 범위가 작아지고 치료 기간도 짧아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생존율도 높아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5년간 재발이 없을 때 완치 판정을 하게 되는데, 유방암은 10년 이상 긴 시간이 지난 경우 이후에 갑자기 뜬금없이 재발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기 때문에 완치 판정을 받으신 이후에도 주기적으로 꼭 유방 검사를 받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네, 그래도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높다는 점은 약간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유방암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유방암 위험 인자들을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성 호르몬 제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이런 경우에는 유방암 발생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유방 검사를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주기적으로 꼭 잘 받으셔야 하고요. 비만도 유방암 위험 인자가 되기 때문에 적정한 체중을 유지한다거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이 전체적인 내용의 포인트를 간략하게 정리 부탁드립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암 중 1위로 발병률이 굉장히 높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도 굉장히 높은 암입니다. 경험이 많은 유방 전문의의 유방 초음파를 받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요. 미세석회화 평가를 위한 유방 촬영을 같이 시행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유방암은 증상이 없이 조용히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조기 발견이거든요. 그래서 미루지 마시고 무섭다고 하지 마시고 꼭 정기적으로 유방암 검진을 잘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소에 저도 굉장히 또 관심이 있었던 주제였는데 이렇게 심하얀 원장님과 함께 유방암과 유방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정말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특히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경우 예후가 좋은 편이라고 방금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20대와 30대 여성분들도 유방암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정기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닥 아나운서 김지연이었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